11번. 문제가 깁니다. 그래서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문제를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읽어봤죠? 자, 봉투와 카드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는데 A에는 지금 현재 빨간 카드 5장, 노란 카드 3장이 들어있습니다. B는 비어있고. 그런데 마지막에 문제 읽어보셨으니까 내용 알아야 됩니다. 빨간 카드가 한 장이 들어있을 확률을 구하래요. 그러면 자, A에서 B로 넘어갔을 때, 그죠? B로 봉투를 넣었을 때 그 B에 빨간 카드가 한 장만 들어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느냐? 자, 첫 번째 경우 A에서 꺼낸 카드가 A에서 빨간색 카드가 한 장, 그 다음 노란색이 한 장 이렇게 나오게 되면 빨간색이 한 장이라도 나오면 그걸 B에 넣고 끝낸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나오면 B에 빨간색 하나, 노란색 하나 들어가고 게임이 끝나서 B 봉투에 빨간색 한 장이 들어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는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B의 빨간 카드 한 장인 경우가 되니까 이 확률을 일단 구해줍니다. 그럼 A에서 두 장을 동시에 꺼냈을 때 빨간색 한 장, 노란색 한 장이 나와야 되니까 A 봉투에 지금 현재 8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확률은 8장에서 두 장을 꺼내는데 빨간 카드 5장에서 한 장이 나와줘야 되고 그 다음 노란 카드 3장 중에서 한 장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확률 8C2는요 28이고 5 곱하기 3, 5 곱하기 3 계산하면 28분의 15하고 확률이 계산돼요. 그 다음 두 번째 경우. 자, 두 번째 경우는 첫 번째 그 A 봉투에서 꺼낼 때, 두 장을 꺼낼 때 빨간 카드가 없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A에서 노란 카드 두 장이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그 노란 카드 두 장은 일단 B에 넣었고요. 넣은 다음에 A에서 또 두 장을 꺼내죠. 이때 빨간 카드가 한 장 딸려오는 거지. 알겠어요? 그렇게 되면 B 봉투에 총 4장이 들어갈 건데 처음에 노란색 두 장 들어갔고 두 번째 꺼낼 때 빨간색 한 장, 노란색 한 장이 나와서 B 봉투로 들어갑니다. 알겠죠? 첫 번째 노란색 두 장이 나와서 그게 B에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꺼낼 때 이때 빨간색 한 장이랑 노란 카드 한 장이 나와서 B로 들어가게 되면 B에는 빨간색 한 장이 되겠지.
그러면 첫 번째 노란색 두 장이 나와줘야 되니까 8C2, 즉 8장, 처음에 8장 들어있죠. 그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데 노란색 두 장이 나와야 돼요. 노란색은 3장이 있습니다. 맞죠? 그 3장 중에서 두 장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꺼낼 때는 꺼내가지고 B에 넣었으니까 A에는 이제 6장이 남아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또 두 장을 꺼낼 거예요. 그런데 현재 이 두 번째 상황에서는 빨간색이 3개 있고요. 노란색 2장이 나와서 B로 들어갔잖아. 그럼 노란색이 2장이 줄었지. 그래서 노란색이 몇 장이 있을 거예요? 한 장이 있을 겁니다. 아, 빨간 카드는 그대로 5장 있었고. 맞죠? 5장 있고 노란색은 한 장. 그래서 총 6장 있어. 거기서 2장을 꺼내는데 빨간색은 5장 있으니까 거기서 한 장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노란색은 한 장 있는데 거기서 한 장이 나와줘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모두 해야 되니까 곱하기 계산합니다. 그럼 8C2는 28이고 3C2는 3이죠. 곱하기 6C2는 15입니다. 그리고 분자에 5가 나오겠죠. 그럼 계산하면 28분의 1 됩니다. 약분해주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28분의 15랑 28분의 1을 더해서 28분의 16하고 계산될 거니까 약분해 주시면 7분의 4가 되겠습니다.